1980년대 미국 전국 방송에는 기적을 행하는 전도사가 나왔습니다. 그의 이름은 피터 포포프. 무대 위에서 그는 관객의 이름과 주소를 불렀습니다. 병명까지 맞추며 모두를 놀라게 했고 사람들은 눈물을 흘리며 무대에 올랐습니다. 포포프는 손을 얹고 외쳤습니다. 주님이 지금 당신을 고치셨습니다. 집회장은 열광으로 가득했고 찬송과 합창, 박수와 환호가 이어졌습니다. 강한 조명과 음악이 쏟아지는 가운데 사람들은 이미 그를 하나님의 종으로 믿었습니다. 누구도 속임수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제임스 랜디는 달랐습니다. 회의론자이자 마술사였던 그는 의심을 품고 기자들과 함께 집회장에 도청 장비를 설치했습니다. 주파수 39.17MHz. 그곳에서 낯익은 목소리가 잡혔습니다. PT, 앞줄의 여성은 위장병이야. 발코니 오른쪽 남자는 가슴 질환이 있어. 목소리의 주인공은 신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의 아내 엘리자베스였습니다. 관객이 등록 카드에 적어둔 정보를 읽고 무선 송신기로 남편에게 속삭이고 있었습니다. 포포프는 그것을 신의 계시로 꾸몄던 겁니다. 그의 귀에 낀 작은 이어피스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투명한 플라스틱은 살색과 비슷했고 머리카락과 조명이 겹치면 더더욱 감춰졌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기적이라 믿었고 방송은 그 장면을 퍼뜨렸습니다. 1986년 MBC 방송에서 이 녹취록이 공개됐습니다. 포포프의 명성은 순식간에 무너졌고 결국 1987년 파산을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2000년대 들어 그는 다시 TV에 나타났습니다. Miracle Spring Water. 이 물을 마시면 빚이 사라지고 부가 늘어난다고 주장했습니다. 광고에는 간증이 이어졌습니다. 언론은 다시 사기라고 보도했고 영국에서는 방송 규정 위반으로 거액의 벌금을 부과했습니다. 그러나 미국과 캐나다에서는 그의 광고가 여전히 방영되고 있습니다. 한때 미국을 들썩이게 만든 기적의 남자. 폭로로 몰락했지만 여전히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믿음일까요? 사기일까요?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